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대화 나누기.
대화 나누기.
엔시티 위시가
엔시티 위시가 대화 나누기. 엔시티 위시가 대화 나누기.
기.
들어오셨나요?
Come on, yo.
아직 안 들어왔네. 안 들어오셨다.
많이 들어왔어.
어, 들어오셨네. 인사할까?
네.
둘, 셋. To the Wild N C T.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こんにちは, 엔시티 위시입니다.
이 뭐해? <laughs> 다시 둘, 셋. To the Wild N C T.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오늘 뭐 했어? 료.
저요? <laughs> 저요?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
잤죠?
아무것도 안 했어?
이제 연습해야죠.
그치? 연습. 이거 끝나면 이제 연습.
연습. 갈까요?
그치.
파, 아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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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게임 했어 어제?
뭐?
응?
게임?
응.
어제?
응.
안 했지.
안 했어?
했지.
예?
응?
어제는 안 했어.
어제 안 했어?
어제는 진짜 한 번도 안 했을걸.
아 진짜?
자기 전에도 안, 했, 안 했잖아.
사쿠야도 안 했나?
안 했어. 바로 잤어.
어.
아,
아르헨티나.
갑자기?
밥 뭐 먹었어?
응? 아르헨티나.
응.
어, 그러네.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요?
<laughs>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어디
아니.
밥 먹었어요?
<laughs> 여기로 간 거야?
여러분 대화 나누기니까 여러분 약간 티엠아이도 알려주세요. 그냥.
오, 좋은데요?
그냥 가볍게.
어.
그, 그리고 그걸 저희가 읽을게요.
좋아요.
나 라면 먹었어.
라면, 라면
라면. 오.
어제 저희도 먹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어제 어, 오늘 안, 안 먹었잖아.
음, 그러니까 안 먹었다.
아, 나, 나 라면은 아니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 먹었어.
라면 안 먹었어 어제?
어제 라면 안 먹었어.
아 그래?
근데 어제 다른 거 맛있는 거 많았잖아.
그치. 맞아.
맞아요.
어제 진짜 사쿠가 너무 잘 먹어서 당황했어. 진짜 진짜 마, 인정하긴 해.
특별한
근데 너무 맛있었어.
하루 하루 종일 만화봄. 오.
오, 잘하셨어요.
오, 많아.
하루 종일 어떻게?
하루 종일. 근데 만화는 진짜 처음부터 보려면 진짜 하루 하루 종일 볼 수 있긴 해.
볼 수 있어. 음.
진짜?
근데 좀 체력이 좀 중요하긴 해.
형 안 보잖아 만화.
형 대신 형 영화 보지.
애니도 안 보잖아.
드라마 보지.
오.
최근요?
최근에 뭐
최근에? 최근에는 미국
미국 영화?
미국 드라마.
미국 드라마.
어.
드라마가 재밌지.
학교 다녀옴.
아,
수고했어요. 오늘 몇, 몇 요일이지?
수고했어요. 오늘
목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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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도
네, 목요일이구만.
화이팅.
목요일.
이제
내일 버티면 휴일이래.
그렇네.
파이팅.
화이팅.
요코가멘 라이브 타스카르.
근데 가로가 좋아요? 세로가 좋아요?
네, 원래 세로 아니야?
상관없잖아.
우리 맨날 가로 어 하잖아.
가로.
맞아.
다 보이려면 가로로 하는 게 맞지.
맞아, 맞아. 우리 세로로.
저 우리 세로로 하면 이렇게 다 서 있어.
아, 맞아. <laughs> 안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써야 써야 돼.
<laughs> 어, 그 뭐지? 세로웨이.
여러,
세로웨이.
세로웨이 방법.
여러분은 뭐가 더 나아요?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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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어, 가로? 가로가 맞네? 어, 가로가 좋구나.
음.
가로가 편하지.
약간 더 각, 한 명, 한 명이나 두 명일 때는 세로로 하는 게 재밌어.
아니, 나 오늘 일어날 때 너무 힘들었어.
왜?
응.
허벅지가 너무 아파가지고.
왜 아팠어?
허벅지.
아니, 최근에 시원이 형이랑
음.
음.
허벅지 씨름했는데
아, 그거
아,
결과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근데 어우,
근육통 왔어?
상당합니다. 정말. 아니, 나 진짜 어제 옷 갈아입을 때부터 너무 힘들었어.
음.
<laughs> 허벅지가 너무 아프더라고. <laughs> 아니, 진짜 세, 진짜 세더라고.
뭐 하다 오셨나요?
뭐하다.
오늘은 진짜 각각,
음.
각각
열심히 살았습니다.
열심히 살았어. 열심히 했죠. 우리 유우시 형 열심히 했죠.
열심히 해서. 음,
피피에이피.
피피에피. <laughs>
띵띵띵띵띵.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피피에이피가 파파위에 파파인 줄 알았는데
아, 그 약간 그
아,
파파비랑 비슷한
멜트도 그 하면은 그 뭐지?
아,
M
M
M M
I
M I M M M M.
M I 뭐?
그 약간 그 피피에피랑 약간 비슷하지 않았어?
티엠아이 みたい. 그냥 티엠아이 같아.
M I 마 M P M I M P 님
P M I M P.
엠아이 엠아이 P T 엠티 엠비티아이 같아.
M I M P 미안합니다.
왜?
<laughs>
일일칠 선배님 콘서트 갔대. 오.
오, 저 재밌었겠다.
사쿠 사쿠 사쿠야 귀걸이 뭐, 뭐 낀 거야?
어, 사쿠 이거 좋아하는.
어, 이거 우시한테 받은 거 아니야?
받은 거지. 사쿠 생일 선물로 산 거잖아요. 그쵸?
막 내가 선물 받은 거.
그쵸? 아, 그때 생일 당일날 안 왔다고 한 거 저거 맞죠?
아, 맞아 맞아. 잘 어울리는데?
사쿠 낮잠 자고 왔니?
그니까 이쁜데?
맞아요. 아까 자고 왔어요.
스포시대.
할 게 없어 이제. <laughs> 마, 아니 많이 많이 해서 할 게 없어.
많이 스포해.
음.
위시 로그인 다시 하자.
나 오늘 생일이야. 축하해요.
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집에서 격리 중? 어. 왜 격리?
결리가 뭐예요?
가꾸리.
에? 아, 뭐 걸렸 뭐.
걸리셨어요?
<laughs> 걸리셨어요.
빨리 낫길. 지금 퇴근했어.
오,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어,
지금 몇 시지? 어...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
우린 열 시부터.
저 저는 방금 출근했어요. <laughs> 저...
야행성. <laughs> 야행성 위시.
파이팅.
일일칠 연도의 노래
저녁 뭐 먹었어? 아, 나 숙소 이모님이 그거 해주셨어.
뭐?
지코바.
아, 지코바.
지코바 만들어주셨어요.
맞아, 냉장고에.
제가 그 레시피 알려드렸는데 그거를 만드셔가지고 해주셨어요.
아,
아, 형이 알려줘요.
오네가이시마스 했어.
아,
<laughs> 진짜 맛있었어.
냉장고에 지코바라고 써져 있어.
진짜 지코바 느낌 났어.
에
지코바라고 써져 있는 패키지가 있어.
그 떡이랑 닭고기랑 어 그거 다 해주셔서 진짜 맛있어.
에.
맛있겠다.
이모님 요리 잘하십니다.
나랑 사귀자.
맛있었어요. 그거랑 그걸로 점심 저녁 둘 다 먹었어. 너무 맛있었어. 아주.
<laughs>
와이카메
아니 봐봐 이거 이 약간 이 그림 봐봐.
왜 왜?
왜?
약간 너 약간 그거 같아. 그 피카츄 같아.
피카츄.
いつまで言うん
아니 약간 なんかなんか
피카츄 맞지? 음.
めっちゃ
なんかさんにんのご主人さんを待ってますみたいな。
そうそうそう。なんか見て見てこれ見てこれ。
何何何？
なんかなんか犬みたい。
うん。
なんかあのすごいお利口、
あ
待ってて。
お利口さんに待ってる。
うーん。
こうやって。
어때?
어때? 어때?
ねえね
かわいいね。
아니 그 댓글에 사쿠 왜 이렇게 혼자 있어라고 있어서 이거 봤는데 약간
음.
아,
그렇긴 했어. 약간
음.
같이 있자.
같이 있자.
어때? 사쿠야 위시젤리 입사시켜줘.
어, 맞다.
아, 맞다. 우리 올라왔지 그거 입시 입사 공고
아,
그거 진짜
이력서 받고 있습니다. 저희 모집자는 영 명입니다.
어.
<laughs> 농담이고요. 이 시즌이
버스에 있, 있는 거지.
음
음,
근데 그거 오늘 찾아봤는데 없, 없었, 없었어. 나 못 찾았어.
같이 일합시다.
찾아봐, 찾았어.
응?
버스.
아니요.
버스를 보 아, 아, 뭐, 아, 못 봤어 아직.
못 봤지? 신유샤인 위시
신입사원 위시.
비주 이장 유시 외투 너무 잘 어울려.
열심히 이력서를 써주시면 저희 위시 젤리샵에
외투, 응.
외투가 나니?
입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외투 これか な?
어.
자켓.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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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스포 스포 스포. <laughs> 스포 왜 이렇게 좋아해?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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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좀만 기다려요.
사쿠야 요즘 그 노래 좋아해.
사쿠야. <laughs> 유시 뭐 비주얼 뭐? <laughs> 왜? 비주 이자 야로? 어때? 지금 유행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いるの。
음.
입사하면 무슨 일 하나요?
입사하면 저희 젤리 만드시면 됩니다.
맞아요. 같이 진리 만드시죠.
언제 학교
穴開いてる。
そういうのだよ。
시작해.
そういうのだよ。なんか破れたみたいに言うの。
穴開いてる。
そういうのだよ。
捨てれば。
あ、なんか、なんか均等じゃないよ、色。なんか汚れてる。汚れてる。捨てれば。
오늘 저녁
뭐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응.
어,
밥 먹어야겠네.
먹었어?
나 먹고 나왔는데. 료 먹고 나왔지.
나? 나는
점심을 늦게 먹었나?
점심을 세 시쯤에 먹어가지고 점심만 먹고 왔어.
아, 살짝 애매한 시간에 먹었네.
그거는 점심이 아니에요.
뭔데?
뭔데?
간식.
예.
간식.
근데 먹는 양은 점심이야.
간식.
브런치, 브런치.
브런치.
브런치 아니야.
음.
브런치?
ポ <laughs> なんなんそれ。そのあの友達の家に来た友達みたいな。 <laughs> 友達のあのお酒みたい
あ、このスプーン使っていい？
な。え、これ飲んでいいですかみたいな。
泥シャンプー。You should marry me.
いいよ。
えー、すごい。
Marry me 손 잡아줄래요? 뭐야? 깜짝이야. 어, 네 번째 손가락인 줄 알았어.
응?
반지 네 번째 손가락인 줄 알았어. <laughs> 이러 이래놓고 네 번째 손가락 반지 있으면 웃기잖아.
레온님 몰래 하트 해주세요.
그걸 얘기하면 안 되지. 원래 해야 돼.
약간 은근슬쩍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레온님, 그러면 레온님 미션, 오늘 미션 은근슬쩍
했어?
은근슬쩍.
은, 은근슬쩍 하트 해주세요. 저희 몰래.
어.
아, 봤어 봤어.
아, 안 돼.
안돼.
뜨드.
떼댕.
실패.
한 번도 했는데 못 봤지롱.
음.
미션 실패야.
아, 그 뭐지? 그 현 비트박스 나왔던데.
아, 진짜?
어.
아, 그
진짜 잘했어.
아, 그때 진짜 그, 진짜 웃겼는데.
진짜 웃겼는데 그 레벨이 계속 올라가는 거야.
아, 그, 아, 그거는 원래 그 형, 형이 맞추는 게 아니라 그, 그 그만해야 되는데 계속 해주니까 계속 이렇게 늘어나지. <laughs>
아, 그래서 형은 시킨 대로 다 했지.
어. 근데 진짜 그 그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
아, 진짜?
<laughs> 그 형, 형 특기에 있는 건 알아, 알고 있었는데.
음. 아, 형이 초등학교 때 비트박스가 되게 유행이었어, 유튜브 같은 데서.
진짜?
그래서 나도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막 안 돼도 막 혼자서 독하게 연습했지.
독학으로 되는구나.
그래서 막 세계 대회 막 이런 거 영상 찾아보고.
이.
그래서 초등학교 때 하고 멈췄어. 유행이 끝나가지고. 근데 지금 이렇게 쓸 줄 몰랐는데. 어, 맞아 맞아요. 이렇게 여기 사이로 비트박스 강의. 여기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사이로 빨면은
뭐야? 아니 공간이 어디에 생겨?
네, 약간 <laughs> 어, 배운 적 없지.
내 모든 구멍으로 할 수 있어. 하트도 해. 하트도.
하트도 할 수 있어.
그냥 공간만 있으면 할 수 있어.
에? 어떻게 하는 거야?
공간만 있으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잖아.
응, 할 수 있어.
분스카 분스카.
근데 뭐 이것도 비트박스.
응.
비트박스긴 하지.
어떻게 보면.
할 수 있잖아.
응.
오, 약간 그거 약간
근데
공기 새는 소리
보이 보이.
근데 연 근데 나 연습생 때 어
무슨 소리? 아, 형 했, 배웠다고 했지.
어? 나 본 거 같아 그 파넬.
배웠어.
어? 아닌가?
비트박스 수업도 있다고 들었었어.
다른 사람인가? 어?
괜찮지 않아?
근데 어 다 저 잘하는데?
오,
그치?
와, 잘한다.
나 잘 배웠어.
어.
뭐지? 뭔가 하나 있었는데.
나 안 보인다고. <laughs> 아니 안 보인다고.
아니, 리듬이 있지 않아?
맞아요.
확실히 스피커 떨어졌어.
그 이 비트 사 비트.
뭐 이런 거 있잖아.
와 근데 다르긴 하다.
야.
랩 랩 랩. 고. <laughs>
お前の車、俺の車。
何それ。
자이야.
<laughs> 샤이.
어?
아니, 제 俺お前の車
아니 이거 俺の俺の俺の車お前の車 아니 뭐였지 뭐라 했어?
아, お前の車俺の車。
<laughs>
샤이야. 오, 잘하는데.
그치?
응.
그러면 그러면 여기 같이 하고 비트박스 하고 랩하고 내가 약간 이런 거 할게.
아, 내가 랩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 아, 이거 따라하는 거야?
아니 그냥 그냥 자유롭게 비트
예.
네네네. 어? 아, 따라하는 거 하, 하는 거야?
예.
예 그냥 비트박스 같이 하고
어, 약간.
아, 내, 아, 내가?
랩 음.
아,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먼저 하고.
아 야, <laughs> 너는 너는 랩을 해야지.
아, 저 랩해야 돼. 아, 아, 저 랩해야 돼요.
아,
아.
아, 그럼 료, 료는? 료,
환장하겠다.
나는 약간 이런 거.
아, 그, 료歌ね。
야 아니
보컬, 보컬.
보컬, 보컬.
보카레 보카레.
아니 너무 너무
멜로디, 멜로디.
괜찮아, 괜찮아.
그렇죠.
괜찮아.
아, 예, 한번 한번 five, six,
오케이.
바스.
seven, eight.
쿵.
와와와와와와. うるさいな。
うるさいな、自分でやる。
아
え、료やってよ、ラップみたいな。
何래프?
ビートボックス。
うん。
나는 오늘 육보 여섯 배 먹었지.
육포를 여섯 개나 먹었어?
Yeah. ビート。
와.
아, 그만하자.
와, 나 그만하지 그만하지.
그만하자. 아, 이거 웃겨서 못하겠어.
그만하자. 그만하자.
비트박스 진짜.
어, 형, 형 오히려 잘한다.
어 근데 진짜 잘한다. 진짜 다르긴 해.
음.
<laughs> 약간
몇 년, 몇 년째야?
저요? <laughs> 초등학교 때 하고 그만뒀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그만뒀어요. 육 학년
아,
웃기다.
때까지 하고
芸歴みたいな。
아, 아 근데 배운 적 없다면서요, 형.
오 학년 때인가. 응. 유튜브로 배웠지.
아,
아 진짜 덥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웃었어.
아 그러면 이쯤 되니까 캡처 타임 해야 될 것 같아.
좋아요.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안쪽으로 오라고. 음.
응, 응,いいよ、いいよ、はい。
이게 맞네.
이건 정지화면 아니야 그냥?
오.
이건 정지화면 아니야?
いいよ、いいよ。
こっちこっち見なきゃこっち見なきゃ。
うん、わかった。
ぬる。
ぬるぬるすぎるな確かに。
ね、ぬるいね。
うん。
료 한 소절 불러줘.
아니 없잖아. 아니 없잖아. <laughs> 없잖아. <laughs> 없잖아.
어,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유우시 형 생일이네. 곧
아, 곧 생일이네.
음,
작년에 어땠어요?
며칠이지 오늘?
며칠이지?
며칠 되지?
사월 오일.
사월 오일?
오늘 십칠 일이니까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삼일이니까 일주일 뒤? 이 주 뒤?
그러네.
음, 갖고 싶은 거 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아 있구나.
아, 음, 뭐예요?
음.
음, 뭐예요?
아,
저번에 제가 갖고 싶 뭐 가, 뭐 갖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봤는데 천만 원 달라고 했어.
천만에! 천만에.
誰?
<laughs> 천만에.
お金주세요. <laughs> お金주세요.
아니에요.
아니, 저번에 나 화장실 못 들어가게 하려고 화장실 가고 싶다 했는데 십만 원 달라고. <laughs> 통행 통행.
아. <laughs> Good.
그
おもろいおもろいおもろいおもろいおもろいいいよ。
おもろい。お金、お金주세요.
<laughs> 진심 아니야 이 정도면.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샀어요? 아직 안 샀죠?
그러니까 응.
샀네.
아니, 안 샀어.
샀네.
아니, 갖고 싶은 게 있어요, 사실.
음.
まあ別にいらないよ。
わかった。
응,
아깝다.
うん、わかった。わかった。
재희 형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어.
형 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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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응.
형 유월.
너무 많이 멀어 많이 먼데?
시원 형 생일이 먼저인데.
이런 거
이런 건 미리?
음, 미리 미리
아, 미리.
미리.
생각해야지.
음.
아 근데 작년 사쿠야 생일 선물에 되게 감동받았어.
뭐였지?
뭐였지?
사쿠야 무슨 지갑이랑 동전 지갑이랑 과자 같은 거.
그렇게 많이 줬어.
그 토토로.
토토로 지갑, 동전 지갑.
어, 어. 토토로치가.
나 그거 마인크래프트の조명.
아, 조명? 아, 조명.
누구한테?
사쿠야.
사쿠야한테? 아, 아 작년 생일 때 웃겼는 게 뭔 줄 알아요? 저 그날 일어났을 때 아침에 유우시 형한테 생일이라고 하니까 유우시 형이 그 방에서 뭐 꺼내 와가지고 저한테 줬는데 그게 라면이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며칠 전에 먹었어요.
김치 라면.
김치 라면, 김치 신라면. 한국에 없는 거.
美味しかった。
오이시카타. 유우시 형 보는 앞에서 먹었잖아요.
맞아 맞아. 나 앞에서 치킨.
아 형은 치킨 먹고.
음.
카오스네. 완전.
타이마츠まだね 책상 위에 있, 있어.
어, 그러니까 있더라고요.
어, 어떻게 알았어? 아, 봤어.
네.
음.
언제 들어왔어?
엊그젠가?
에?
엊그제?
엊그제?
뻥, 뻥이야, 뻥이야.
아, 아, 그래?
소스키야.
아직 있어.
음.
나도 아직 있어.
음. 음. 뭐가요?
<laughs> 뭘 뭘.
<laughs> 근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당연한 거지. 뭐, 뭐 당연한 거야.
버린 거 아니면
어?
아.
버린 거 아니면 있어야지.
あるある。しっかり。
当たり前 だ。
어, 근데 없을 수는 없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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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돼, 있어야죠.
응, 없을 수는 없지. 나도 있어. 그 침대 위에 인형 있어. 봤어?
아, この하얀색.
인형. 아, 어?
응?
너, <laughs> 너 줬으면서 모르잖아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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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尊いやろ。
도도이.
あの着ぐるみ作ってた。
そうそうそう、맞아 맞아. 음.
음.
음? 아. 어.
연습 시간.
이제 슬슬 연습해야 돼.
아, 연습. 아, 연습.
연습.
우.
何してんの。
오늘 진짜 왜 이래?
연습.
아, 연습이야.
연습.
음, 아, <laughs> 연습, 연습.
연습.
せーの
연습이다.
연습.
연습.
마무리할까요?
그럼 마무리 캡처 타임.
아, 좋아요.
なんで캡처 타임 네. 가자.
캡처 타임 좋아하시 좋아
캡처 타임 좋아해? 하세요.
이런 건 캡처 타임으로 끝내야 돼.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좋아하시니까.
하트.
좋지.
응.
응.
いっせーのでに。
야, 이, 아, 야, 아,
お
아,
이거
이야.
なんでお前お前は違うよ。
俺俺も一緒に読んだから。
え
いっせーのでいち 이렇게.
いっせーのでいっせーのでさん。
이거 다 있어, 다 있어.
いっせーのでに。
あな、いっせーのでいち。
오, いっせーのでゼロ。
いっせーので別
なんか아니
아니야, 하다 말아.
いっせーのでに。あ
いっせーのでいち。
いっせーのでに。
いっせーのでよん。おなんであなたはなんで
え진짜? あなたは그러니까
나도 같이 했으니까.
あなたはなん
아니
나도 같이 했으니까.
で 내가 말했으니까.
あなたはなんであなたあ
俺も俺も読んであげたから。俺も読んであげたから。
내가 말했잖아. 응? 너いいのそれ。
안 돼.
음.
なんて。
야, 재희 재희 마지막.
음 じゃ지금 마지막.
오케이. いっせーのでよん。
아,
아.
아 그러면 우시 우시 형 승리.
残念.
일단
오케이, 생일 선물 썼어요.
아, 아 사이즈키 大丈夫とか言ってるんです。
寂しくなってしまう。はい. 그러면
안녕.
진짜 짧았지만
음, 연습하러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빠이빠이.
또 언젠가 올 거예요.
바이바이.
다시 올게요.
언젠가
조만간.
언젠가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